예, 작년 칠월 달에 안동 복합화력 이 호기가 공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주민들이, 반대하는 주민들이, 어, 소송을, 취소 소송을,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은 안동 일 호기가 이천십사 년에, 어, 어, 가동을 했었는데요. 안동 시민들이 LNG 발전소가 들어오면은 값싼 LNG를 쓸 수 있다. 감원 이설에, 어, 이 LNG 발전소가 들어서게 됐습니다. 그러나 지금 다시 이 호기가 들어서는 것은 그 하동에 있는 석탄화력 발전소를 폐쇄를 하고 안동에다가 LNG 발전소를 대체를 하는 것입니다. 환경영향평가상에 보면은 LNG 발전소가 청정에너지로 이렇게 둔갑이 되어 있었습니다. 안동, 어, 이 호기도 당연히, 어, 공사를 중단을 하고 십이 차 전기본에서 LNG 발전소를 더 이상 건립해서는 안 된다라는 취지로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드릴 말씀은 먼저 일 호기를 건설하면서 천연가스에 주민들이 피해가 없다면서 주민 호도해서 어, 건설하였습니다. 일 호기 건설하면서 열병합 시설, 열병합 시설을 갖춰서 주민들에게 공급해 준다. 그 다음에 목욕탕 시설을 갖춰서 주민들에게 개방한다. 체육시설을 만들어서 주민들께 개방한다 했지만도 단 한 가지도 실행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여기 건설하면서 왜 그걸 실행하지 않았나 했더니 서류상으로 만들자면 구두상으로 했는 거기 때문에 구두상으로 했는 거기 때문에 자기들은 그런 얘기 한 얘기가 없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십이 년째 지금 가동을 하고 있는데 매곡 대전 편에 와선 농가가 한 십여 농가가 있었습니다만 단 한 집도 지금 살아있는 집이 없으면 다 폐용 다 했습니다. 날씨가 흐린 날은 나와서 이렇게 보면은 이 일대에, 이 일대에 구름띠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름띠가 형성되어 있다가 이게 다 땅으로 내려앉는 거 아니에요. 지층으로 내려앉아가지고 지하수로 내려가고 해서 그물을 나중에 우리가 먹고 이래 되는 겁니다. 밤 일곱 시 반 내지 여덟 시 사이에 한번 방문해라 가지고 집에 방문했었어요. 집에 방문했는데 발전소 직원들 세 사람이 나와서 소음이 심하다는 걸 자기네들도 심각함을 느끼고 어, 어떤 이유로서 소음이 심한지를 알아보겠다 하면서 아직까지 그 재측정이 나오질 않았는데 집에 누워가지고 있으면은 언제 가동을 하는지 언제 끄는지 방 안에서 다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소음이 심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안동 일 호기 발전소는 수도권 예비전력입니다. 수도권 예비전력이 단점이라면 석탄화력, 석탄화력 같이 발전이 계속 됐을 때는 질소산화분해 이산화탄소가 적게 나옵니다. 이거 껐다 켰다를 매일 반복을 하니까 불연, 불연소 이산화탄소 있잖아, 얼마나 있잖아 발생하는지를 그거는 수지 측량도 있잖아, 그 아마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호기 건설하면서 체육시설 및 주민 편의시설을 해준다고 했습니다. 체육시설을, 주민 편의시설은 바로 어디, 어디 장소냐면은 바로 앞에 보이는 이 앞에 몇천 평을 해서 해준다고 그러는데, 그거 하려고 할 때도 여기가 완충녹지이기 때문에 완충녹지를 떨어버릴 수가 없다 이러니까 안동시에서는 할 수도 있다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는 건설 허가 내주고 지금 와서는 완충녹지 때문에 못한다. 도에서 안 내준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지금 있습니다. 주변에 지금 우리 매곡 개정에 보면은 어르신들이 돌아가시는 게 대부분이 아, 암으로 돌아가십니다. 전에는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그 보면 전에 보면 기후위기 솔루션에서 연 한 십여 명씩 조기 죽음을 당할 수도 있다고 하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중피가 막심합니다.
안동시에서는 올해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계획을 세웠습니다. 그 내용은 이천오십 년까지 안동시가 배출하는 탄소를 배출원, 흡수원 비교해서 영으로 하겠다는 그런 계획입니다. 그 내용은 현재 안동시에서 탄소 배출하는 게 백오십오만 톤입니다. 일 년에. 그것을 이천오십 년까지 우리 시의 예산과 또 예산 투입하고 우리 시민들이 불편함을 감수해서 이천오십 년 가서 탄소 배출을 제로로 하겠다는데, 이 발전소 하나로 일 년에 백오십육만 톤 발생합니다. 또 지금 국가가 정책적으로 재생에너지 알이백을 실현하겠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 안동시에서 공모하는 국비 지원 사업에 응모를 하더라도 선정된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경제적으로 또 환경적으로 큰 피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동시는 어리석게 이 화력발전소 이기 증설을 수용했고, 또 기본 계획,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 계획에서도 이것을 빠뜨려서 우리 시민들을 속이고 있고, 한편으로는 무식한 행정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목소리를 더 내서 우리 안동시정을 바로 세우고 또 우리 지역의 환경, 또 다음 세대의 이 산업의 터전을 지켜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는 전에는 농사가 잘 되고 못 되고 따졌는데 지금은 사람이 죽느냐 사느냐 이거를 놓고 지금 따지고 있는 단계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주민들을 내가 십여 분 모시고 시청, 시장한테 면담 신청. 면담 신청도 바로 하루, 하루 이틀이 안 돼요. 보름씩 이십 일씩 기다려야 면담이 되더라고. 그래 모시고 가가 면담을 해가지고 우리는 이래 이래가 못 사니까 이거 땅을 이, 이 동네 주민들 다른 데로 갈 테니까 산업단지로 편입을 하고 우리는 어디로 떠나겠다니까는 뭐 저거 하겠다면서 시장님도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신빙성도 없고 기껏 해가 지금까지 그 대기 오염 측정만 했는데 측정해가 왔는 거는 이거는 우리 안, 안 맞다 내하고는. 너들 하루 이틀 요 사는 게 아니고 십 년 이십 년 살아봐라. 모든 게 측정 결과도 기준치 이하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그 기준치하고 안 맞는 게 매일 기준치 이하지면은 마시면은 사람이 도저히 살 수가 없습니다. 예를 한 가지만 딱 들게요. 기준치가 십이라고 쳤을 때 구 점 구는 괜찮고 십은 문제가 있다. 이게 어떤 기준치 원리입니까? 구 점 구는 괜찮고 십은 괜찮다. 구 점 구는 괜찮고 십은 이상 있다. 우리는 구 점 구 기준치 이하지만 매일 마시고 산다는 얘기예요. 그게 언제 죽느냐 사느냐 문제로 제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전기본에 LNG 퇴출 로드맵을 담아라. 오늘 우리는 함안, 하동, 안동, 삼천포, 남해 영남권 오 개 지역에서 한 목소리로 외친다. LNG 발전소는 기후위기의 대안이 될 수 없으며 지역 주민의 삶과 건강을 위협하는 또 다른 화석연료 발전소일 뿐이다. 안동에서는 이미 가동 중인 일 호기에 더해서 풍산읍 경북바이오산단 안에 이 호기 LNG 발전소가 추가로 지어지고 있다. 내륙 중소도시가 가스발전 단지로 고착될 우려가 크고 주민들은 소음, 대기 오염, 기후위기 악화로, 악화를 이유로 허가 취소 소송까지 제기한 상태다. 하지만 공사는 지금도 진행 중이다. LNG는 기후위기의 대안이 아니다. 정부의, 정부와 한국전력은 LNG를 석탄의 친환경 대안으로 포장하고 있다. 그러나 LNG는 메탄을 주성분으로 하는 화석연료이며 메탄은 이산화탄소보다 이십 년 기준으로 팔십 배 이상 강력한 온실가스다. 채굴, 운송, 연소 과정에서 발생하는 메탄 누출까지 고려하면 LNG는 석탄 못지않은 기후위기의 주범일 뿐이다.
아이피씨씨는 일 점 오 도 목표 달성을 위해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이천십구 년 대비 사십삼 퍼센트 감축해야 한다고 경고했다. 이런 상황에서 수십 년을 가동할 LNG 발전소를 신규로 짓는 것은 기후위기 대응을 포기하겠다는 선언과 다름없다. 좌초 자산 예고된 LNG, 결국 국민 부담이 된다. 올해 이월 확정된 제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은 LNG 발전소가 좌초 자산이 될 수밖에 없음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다. 정부 계획에 따르면 LNG 발전 설비 용량은 이천이십삼 년 사십삼 점 이 기가와트에서 이천삼십팔 년 육십구 점 이 기가와트로 무려 이십육 기가와트, 칠십 퍼센트나 증가한다. 노후 석탄 이십팔 기를 엘엔지로 전환하고 신규 열병합 발전 이 점 오 기가와트를 추가하며 동서발전, 남부발전, 서부발전이 각각 일 기가와트 규모 LNG 발전소를 건설하는 계획이다. 그런데 실제 LNG 발전량은 이천이십이 년 백육십삼 점 육 티더블유에이치에서 이천삼십팔 년 칠십팔 점 일 티더블유에이치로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 설비는 칠십 퍼센트 늘리면서 가동은 절반으로 줄인다는 것이다. LNG 재기와 설비 이용을 역시 이천이십삼 년 삼십 퍼센트에서 이천삼십육 년 이십 퍼센트로 급감할 것으로 정부 스스로 전망하고 있다. 이게 좌초 사산이 아니고 자산이 아니고 무엇인가? 이십육 기가와트의 발전소를 짓고도 절반도 가동하지 못하는 시설에 수십조 원을 쏟아붓는 것이다. 이는 또한 세계 삼 위 수준의 LNG 터미널 용량을 이천이십이 년 천사백구만 킬로리터, 에서 이천삼십육 년 천구백사십오만 킬로리터로 확장하는 과잉 인프라 투자로 이어지는 것이다.
화석연료 퇴출로 방향을 틀었다. 이유는 화석연료 보조금을 단계적으로 폐지하고 있으며 미국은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통해 재생에너지에 삼천육백구십억 달러를 투자하고 있다. 아직 가동도 하지 않은 발전소가 이미 낡은 기술이 되어 막대한 손실을 발생시킬 것이고 그 부담은 고스란히 전기요금 인상과 세금으로 국민에게 전가될 것이다. 대기오염 물질, 주민 건강을 위협한다. LNG 발전소는 미세먼지, 질소산화물, 오존 전구물질을 배출한다. 정부는 청정이라고 말하지만 이는 석탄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적다는 의미일 뿐이다. 특히 질소산화물은 석탄보다 적지만 여전히 배출하며 여름철 오존 농도 상승의 주범이기도 하다. 함안, 하동, 안동, 삼천포, 남해 지역은 이미 산업단지와 기존 발전소로 대기질이 악화된 곳이다. 여기에 LNG 발전소가 더해지면 지역 주민의 건강 피해는 더욱 심각해질 것이다. 주민들은 발전소의 이익은 누리지 못하면서 건강 피해만 떠안고 있다. 주민 의견은 철저히 무시되었다. 영남권 LNG 발전소 계획은 주민 의견 수렴 절차를 형식적으로만 거쳤다. 입지 선정 과정에서 주민들의 반대는 묵살되었고 환경영향평가는 부실하게 진행되었다. 발전소가 들어서면 수십 년간 그곳에서 살아갈 사람들의 목소리는 철저히 배제된 채 탁상 공론으로 계획이 밀어붙여졌다. 우리는 묻는다. 대체 누구를 위한 발전소인가? 지역 주민의 삶과 건강보다 전력 공급이 우선인가? 십이 차 전기본, 지금이 마지막 기회다. 정부는 이제 제십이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수립 작업에 들어갔다. 바로 지금이 잘못된 계획을 바로잡을 마지막 기회다. 우리가 오늘 영남권 오 개 지역에서 동시에 목소리를 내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윤석열 정부는 기후 목표는 외면한 채 LNG 확대 계획을 무작정 밀어붙였다. 십일 차 전기본은 설비는 늘리고 가동률은 절반으로 떨어뜨리는 모순된 계획으로 엘엔지가 좌초자산이 될 수밖에 없음을 스스로 증명했다. 그런데 새 정부가 이 잘못된 계획을 그대로 답습하려 하고 있다. 정권이 바뀌었는데 화석연료 중심 정책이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 십이 차 전기본은 LNG 좌초자산 문제를 정면으로 다뤄야 한다. 엘엔지로의 전환 로드맵이 아니라 엘엔지를 퇴출하는 로드맵을 제시해야 한다. 우리의 요구는 명확하다. 하나, 영남권 LNG 발전소 신구, 신규 건설 계획을 전면 백지화하라. 둘, 십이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LNG 퇴출 로드맵을 명시하라. 셋, 화석연료 완전 퇴출과 재생에너지 전환 계획을 즉각 수립하라. 넷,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지역 주민의 의견을 실질적으로 반영하라.
탄소제로 전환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다. 더 이상 화석연료로 우회할 시간이 없다. 영남권 오 개 지역은 오늘 한 목소리로 외친다. 엘엔지는 대안이 아니다. 지금 당장 재생에너지로의 진짜 전환을 시작하라.